네, 안녕하세요. 니콜라플러스 후방 시인성 향상 의뢰 주셔서요. 네, 튜닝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 기존에 깜빡이던 튜닝은 기존에 돼 있던 튜닝이고요. 이번에 하단 쪽에다가 외부 쪽으로 파란색으로 깜빡깜빡 튜닝을 원하셔서 기존에 있던 튜닝에 더해서 후방에 잘 삽입해서 바퀴부에 걸리지 않게끔 외부 쪽으로 장착을 해드렸고요. 파박이 두 개 넣어드렸고요. 네, 스위치 작업도 원하셔서 이쪽에 오른쪽 후미 쪽에다가 스위치 넣어드렸습니다. 네, 후방 시인성 향상을 위해서 하단 쪽 파박이 두 개 의뢰 주셔서 넣어드렸고요. 앞쪽에 전조등 어셈블리 망가진 부분이 있어서 새로 장착 드렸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